그지? 그 다음 켤레 구하면 얼마니? 어, 얘는 켤레 구하라며. 얘가 얼마인데? 일 마이너스 이 아이.
일 마이너스 이
이렇게. 맞아? 그 다음 베타의 켤레는 이 플러스 오.
이 플러스 이
이건 알 거 아니야. 그죠? 그럼 얘, 얘는 요거에서 빼면 되고 얘는 얘에서 빼면 되잖아. 대다수가 그렇게 계산할 거야. 알았니? 자, 요거 말고 다른 계산 생각난다. 손 들어봐.
A 빼기 B를 그냥 켤레 복소수.
A 빼기 B하고 네.
오, 정답. 그렇죠. 똑같이 풀더라도. 자, 얘는 혼자 바바지. 바는, 바바는 전체 또 바로 바꿔대지.
바로 던졌죠.
이해가?
네.
그럼 끝났잖아. 어떻게 하면 돼? 얘만 계산하면 요런 매 켤레만 쓰면 되지.
네.
그럼 뭐가 돼? 합차가 바로 되거든. 굳이 얘를 켤레를 구할 필요가 없다고.
없죠.
성질을 이용하는 게 편하다는 얘기야. 이해가?
네.
자, 요거 써볼게. 요거 얼마니? 요거 좌변은 얘에서 빼는 얼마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얼마야? 플러스 얼마야?
칠 와이 어?
어, 플러스 칠 아이네? 칠 아이죠. 이해가니?
네.
그러면 이만큼과 이만큼은 이, 이 오른쪽은 이거에 대한 뭐야? 켤레잖아. 전체 켤레니까. 맞아 안 맞아? 그럼 오른쪽은 뭐라고 쓰면 돼?
맞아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칠 아이.
마이, 뭐야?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뭐?
칠 아이.
이렇게 쓰면 편하거든. 합차관계잖아. 맞냐 맞니?
네.
합차는 수끼리 제곱해서 더하면 된다고. 그렇게 했지. 뭐라고? 그럼 저, 얘 제곱하면 얼마야?
스킬이 더해서.
일.
네.
이거 제곱하면 맞아? 칠 제곱하면 얼마야? 사십구. 두 개 뭐? 더하면 얼마? 오십이잖아. 맞아 안 맞아?
맞아요.
합차니까. 설명 이해가? 그럼 뭐가 빨라? 아까 각각 구해서 하는 것보다는 어떻게 돼? 이 풀이가 훨씬 빠르다고.
훨씬 빨라요.
이해가? 그런 걸 조금씩 생각하면 돼요, 얘들아. 답지는 당연히 각각 켤레 구해가지고 답을 구해놨어요, 보니까. 알겠어요? 그래서 제발 답지 보고 하지 말라고 하는 거야, 선생님들이. 알겠어?
네.
어? 답지 보는 습관은 정말 되게 안 좋은 습관이야. 참고용으로만 쓰라고. 그 다음에 넘기겠습니다. 유형 칠 번. 아, 오늘 유형 십 번까지 하던데. 유형 칠 번. 유형 목표는 십 번까지 딱 하면 돼. 자, 단순 계산이죠, 얘들아. 자, 풀어봐. X. 자, 자, 간다. X가 얼마야? 삼 마이너스 i 플러스 i. Y가 얼마니?
삼 마이너스 i.
이런 문제는 뭐가 주어져? 참고로 켤레 관계가 주어졌지. 뭐가 주어졌어?
켤레관계요.
켤레 관계잖아. 켤레 관계가 주어지면 일반적으로 합과 곱으로 이용한다고. 뭐라 그랬어 내가?
합하고
합과 곱.
합과 곱. 이 문제도 봐봐. 보통 애들은 어떻게 풀어요? 대입하죠. 그리고 풀어. 너네 내주면 여기 대다수 애들 알아.
그러니까 말하는 것도 선생님들이 어떻게 푸는지 보고 따라하라니까. 이거 내주면 여기 넣고 여기 넣어가지고 계산하고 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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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산한다고 일반적으로. 그럴 확률이 되게 많아요. 알았니?
네.
그런 게 아니라 뭐 하는 거다. 어떻게 한다. 생각을 하라 그랬지. 내가 뭐라고 설명했어 아까? 두 개가 어떤 관계야?
음.
켤레
켤레 관계지. 켤레 관계는 뭐하고 뭐, 뭐하고 뭘 이용한다 일반적으로?
합,
합과 뭐?
곱, 곱,
곱을 이용한다. 이유가 뭔지 알아? 합과 곱이 되게 쉽게 나와. 켤레 관계가 주어지면. 그게 기본 베이스야. 알았니?
네.
그러고 알아놓으라고. 뭐라 그랬어 내가 방금? 방금 뭐라 그랬어? 합과 아 켤레 관계가 주어지면 합과 곱이 쉽게 나온다고.
고,
이쁘게 나온다고. 간단하게. 알았니?
네.
무슨 얘기 해봐. 합합 얼마니?
육, 육, 육,
합합 얼마야? 이거 얼마나 간단해 이렇게. 곱 얼마니? 그냥 수끼리 제곱하면 되지. 구, 일 얼마?
십,
십. 봐봐. 맞아? 각각은 켤레 허수인데 합과 곱은 뭐 나와? 간단하게 자연수로 나와버리지. 이해 갑니까? 그래서 얘를 처음부터 대입하는 게 아니라 못 쓰는 거야. 이런 꼴 나오면 못 떠오르니? 합곱 나오면 곱셈 공식 변형이잖아.
개념.
그렇지. 요런 꼴 나오면 또 맞냐 안 맞니?
맞죠?
그런 생각까지 가야 된다고 순서가. 알겠어요?
네.
이반에 집중도가 좋은 학생이 한 네 명 돼요. 네 명. 그 네 명을 손가락으로 본인이라고 찍어보세요. 본인이 갖다 찍어봐. <laughs> 본인이라고 찍어봐. 이렇게 본인이 갖다. 한 네 명, 다섯 명 많게는. 자, 이거 곱하자. 민준아, 삼천포로 빠지지 말고.
네.
왜?
네?
현민이 보고 싶어?
저 아무것도 안 했는데.
어, 왜 아무것도 안 해? 이리 와. 왜 수업 시간에 아무것도 안 해? 공부를 해야지.
죄송합니다.
그래. 자, 하면 얼마야?
X, Y,
X, Y, X제곱,
엑스와이 이렇게 곱하면 엑스제곱 이렇게 곱하면
X제곱 플러스 Y제곱.
Y제곱.
그렇죠, 와이제곱. 이해 갑니까?
네.
그럼 곱셈 변형이죠, 이거는.
네.
이거 얼마야? 삼십육 마이너스 얼마? 바로 이십. 엑스 더하기 와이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와이니까 됐어요?
네.
굳이 이제 알면 이런 거 쓰지 마. 이런 시간 아까워. 여기, 여기 대입한 거잖아, 여기. 맞냐, 맞니?
맞죠?
워낙 기본 공식이는 바로 수 대입하면 돼, 이런 거는.
네.
이거 머릿속에서 떠오르니까. 알겠어요? 조금씩 줄여 나가라고. 알겠어요? 자기 능력권 알겠어?
네.
천천히. 아니면 시간 부족해서 문제 다 못 풀어, 수업 시간에. 시험 기간에. 시험 보는 시간 동안. 됐어요? 그럼 얘가 분모 얼마?
십.
십 집어넣으면 그냥 답 나오죠. 이해 가니? 어?
네.
그, 그런 것도 어, 답만 맞으면 돼요. 그 생각 하지 말고 시킨 대로 좀 해. 육팔. 복소수 성질 간다. 와, 이게 중요한데. 씨. 자, 할게.
네.
복소수 Z가 있고 켤레는 그럼 봐봐. 얘들아, 봐봐. 얘는 실수다.
이게 시험 나온다고 얘들아. 유도 주요문항 시키면 좋겠는데 이건 알아서 해. 주요문항 할 사람 해. 하기 싫으면 안 해도 돼. 잘 들어. 이게 나오잖아 아까. 얘가, 얘가 뭐라 그랬어? 실수지. 실수, 실수인지 알아보는 방법이 뭐라 그랬어 아까? 얘가 실수인지 알아보는 것은 얘랑 얘의 뭐가? 바가 같은지. 기억나? 아까 실수가 되기 위한 조건이 뭐라 그랬어? 아까 실수로 뭐라 그랬어? 실수로 조건은 Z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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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Z 바가 같은지 요거만 되잖아. 맞냐 맞니? 그러면 얘를 Z라 보면 새로운 어떤 알았니? 그냥 이걸 제트 원이라고 해볼게. 예를 들어 통칭해서 계산한 게 알았니?
네.
얘랑 요게 뭐 제트 원의 뭐랑 바랑 같으면 이 조건 만족하면 실수라고 됐니?
파랑. 네.
이런 개념이라고. 이렇게 시험 나온다고. 시험 나오면 이걸 더 복잡하게. 이거 이해가? 자, 정리만 해줄게. 바는 어떻게 돼? 각각이 분배가 된다고 그랬지? 여기도 분배, 여기도 분배 이렇게 됐어요? 그럼 얘는 뭔데? Z 바 되니? 분배하면 정, 대, 응, 됐어. 얘는 분배하면 바바지. 바바는 뭐야? 그냥 Z. 잡이랑 어때?
같아요.
같잖아. 되게 간단하잖아. 이렇게 써먹는다고. 이해가? 어?
네.
실수가 되게 한 조건이 뭐라고 했어? 유형 팔 번까지 갈게. 어? 실수가 되게 한 조건이 뭐라고 했어?
Z랑
Z랑
Z와
Z가
그놈의 바, 그냥 그 어떤, 어떤 복소수랑 그거에 바치한 거랑 같다고. 꼭 Z가 문자가 애들 가르치면 이렇게 가르치면 단순한 애들은 그냥 꼭 이렇게 한 개만 오는 줄 알아. 그게 아니라고 알았니?
네.
뭔가 복잡하게 올 수 있다고. 그러니까 어떤 복잡한 덩어리, 그 얘기라고. 덩어리랑 어떤 덩어리의 바랑 같으면 뭐라고?
실수.
실수라고 알아니? 꼭 문자가 하나 오는 게 아니라고 알겠죠? 그래서 내가 오죽했으면 합차를 덩어리 제곱 빼기 덩어리 제곱이라고 가르친 이유가 그런 거야. 좀 공부 좀 확장해야 돼. 자, Z가 순허수면 맞아 안 맞아? 공식 외웠던 거지. 맞아? 니은. 순허수가 될 조건이 뭐라 그랬어? Z랑 Z 바의 합이 영 그거잖아.
네.
니은이. 맞아?
네.
이해 가니?
네.
어? 티귿 보세요. 티귿. Z랑 이거 좀 알아놔. Z 바가 영이야. 시험에 잘 나오는데 이거는 증, 약간 다 증명하는 식으로 했기 때문에 주의문을 안 시킨 이유는 있어요. 아직 너는 연산도 약하기 때문에 이까지 하면 머리 아플까봐 일단 안 시키는 거야. 하는 사람 하라고. 그래서 알았어?
네.
이거는 봐봐. 요 꼴도 자주 나와. 알았니? 그럼 기본적으로 Z 문제 나오면 어떻게 접근하느냐. Z는 제일 기본이 뭐니? 쓸 때 어떻게 써야 돼? A 플러스 얼마야?
I.
비아이라고 됐어요?
네.
그럼 Z 바는 뭘까?
A 마이너스 비아이 이렇게 출발하면 돼. 됐니?
네.
그럼 이 곱하면 뭐니? 그래서 알아놓으라고. 이거 나오면 자동으로 뭐가 연상돼야 되냐면 이 곱한 거지. 곱해봐. 합쳐잖아. 뭐가 돼? A 제곱 더하기 B 제곱이라고.
제곱 플러스 네.
이해가? 그래서 요거는 뭐야? A 제곱 더하기 얼마야? B 제곱을 얘기한다고. 이거 Z, Z, Z랑 Z 바의 곱은 알겠니?
네.
설명 이해가?
네.
됐어요? 얘가 영이 된다는 게 다른 말로 뭐야? A 제곱 더하기 얼마야? B 제곱이 얼마더라? 영이다. 이 뜻이고. 됐어요? 근데 A, B는 여기서 뭐니? A와 B는 실수만 들어갈 수 있는 거지. 뭐라고? Z에 쓸 때 요 A와 B는 뭐만 쓰, 뭐만 쓰는 거야? 실수만 쓰잖아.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그러면 실수 제곱 더하기 실수 제곱이 영이 돼야 돼. 그럼 A가 뭐가 돼야 돼? 영. B도 뭐가 돼야 돼?
영.
영. 이해 가요? 그래서 뭐다? A도 영이고 뭐다? B도 영이다. 이해 가요?
네.
A도 영이고 B도 영이라 당연히 Z가 뭐가 돼? 뭐가 돼?
영.
영이 된다고. 세 개 다 이해한 사람 손 들어봐. 또 기인에이디 다 이해하는 사람. 어, 잘하는 거야. 그러면 이해하는 사람은. 알겠니? 약간 기역, 니은, 티귿까지는 아니더라도 티귿도 요거 나오면 여기 연상돼야 되고 앞으로. 알겠어요?
네.
기역, 니은 되게 중요합니다. 강조했어요.
네.
숙제는 어디까지?
어, 유형 팔까지.
유형 팔까지 해오세요. 알겠습니까?
네.
아, 내 지우개 내놔.